자신의 상태를 먼저 되돌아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쉽지는 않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어떤 자기 객관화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란 나 자신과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행동을 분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죄는 미워도 인간은 미워하지 말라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처럼 지금까지 어떤 내 삶을 되돌아보고 나의 생활 습관이나 생각들이 내 인생의 건강성 확보에 도움이 되었는지, 나와 내 가족에게 미쳤던 영향을 어떤 탐색해보고 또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 어떤 자기 객관화의 피드백 결과에 따라서 자신의 태도를 어떤 재구성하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또 어떤 몸, 맘, 말, 성, 돈, 일에 대한 나의 감정, 생각, 어떤 행동의 결과가 어떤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구체적으로 탐색을 해보고 자기 긍정성과 어떤 자기 주도성을 강화시켜서 어떤 자기 정체성을 재정립하고 자기 삶의 방향을 통찰해보는 거고, 특히 이제 보이지 않는 나의 생각과 마음에도 이미지나 형상이 느껴지기 때문에 책임이 따릅니다. 그래서 생각과 마음을 어떻게 관리하고 경영해 가야 할 것인지 함께 대화하고 지혜를 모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평가를 통한 객관화라는 건 정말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도요, 난 아무 잘못이 없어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자기 방어보다 자기 고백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는 사람은 어떤 자신의 속마음을 고백하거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을 힘들어해요. 하지만 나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이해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도 어떤 내 자신의 모습은 평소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그리고 그 감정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나의 몸, 마음, 말, 성, 돈, 일에 대한 기억과 감정, 이 생각, 행동들이 지금의 어떤 나 자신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고 이에 대한 점검과 분석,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이해하고 객관할 수 있게 되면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도 객관적으로 볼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남을 사랑할 자격이 없다라는 말도 있거든요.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위선입니다. 왜냐하면 언젠가는 지치고, 지치면 보상받고 싶고, 보상이 안 돌아오면 복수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런 사랑은 건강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부터 먼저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나와 똑같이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저는 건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